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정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kimsQ Rb 2.0의 preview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모듈 중에서 게시판이라고 하는 모듈을 살펴볼게요. 모듈 중에 들어가시면 게시판이라고 되어 있는데, kimsQ의 경우는 모든 포스트를 게시판이라고 하는 하나의 카테고리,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워드프레스의 경우는 메뉴의 개념과 카테고리의 개념이 약간 혼돈이 오시죠. 하지만 kimsQ의 경우는 게시판이라고 하는 단일의 모듈을 이용해서 모든 포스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 관리와 게시물 관리, 그리고 게시판에 대한 설정값, 게시판을 감싸는 스킨, 그리고 이 게시판 모듈에 대한 정보값을 하나의 이러한 모듈 창에서 보실 수 있고요. 이러한 게시판들은 여러분 1점 버전대와 비슷하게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1점 버전대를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1점 버전대에 들어가시면 게시판 BBS 모듈을 보실 수 있고요. 이것은 제가 기운영 중인 사이트에 대한 다양한 게시판들입니다. 각각의 게시판들은 오른쪽에 있는 설정 버튼을 이용해서 새롭게 레이아웃이나 테마에 대한 이야기, 메뉴를 수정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삭제라는 버튼을 이용하시면 해당되는 게시판을 모두 삭제해서 복구할 수 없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혹은 게시물 관리라고 해서 전체 사이트에 있는 게시판들을 쭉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물론 이것은 게시물이지만 우리가 2.0 버전으로 가면 포스트가 되겠죠. 모든 포스트들은 각각 별도로 설정이 가능해서 손쉽게 게시판을 이동하거나 설정을 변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게시판 하나 만들어 보죠. 게시판 만드는 방법은 게시판 모듈을 클릭하셔서 오른쪽에 있는 새 게시판 만들기를 선택하시고요. 게시판 이름으로 2.0 테스트라고 쓰겠습니다. 아이디도 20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은 기본 사이트 레이아웃을 사용하시고, 게시판의 경우는 기본 블로그 기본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연결 메뉴의 경우는 저는 1109라고 하는 연결 메뉴를 만들어서 적용을 해 보고요. 이렇게만 하면 안 되겠죠. 게시판은 별도의 모듈이에요. 메뉴는 또 별도의 이야기예요. 때문에 게시판에서 메뉴를 잡아주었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메뉴로 들어가셔서 하위 메뉴에 있는 모듈을 게시판으로 잡아주어야 합니다. 새로 만든 게시판은 주로 맨 뒤에 나와 있고요. 연결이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메뉴 속성 변경 눌러서 실행을 해줍니다. 상단에 있는 1109라고 하는 메뉴를 제가 클릭해 보죠. 그랬더니 이렇게 블로그 형태의 아무것도 없는 게시판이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블로그 형태이기 때문에 등록된 포스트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글쓰기를 한번 사용해서 테스트라는 글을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게시판에 대한 테스트 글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2.0에서는 아직 완벽하게 게시판 모듈이 탑재가 되어 있지 않지만 1.0 버전대를 기준으로 추측하건대 게시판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와 게시물을 관리할 수 있는, 즉 포스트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가 존재하고, 또 손쉽게 이렇게 테마를 관리할 수 있도록 이러한 페이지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해당 페이지는 즐겨찾기에 추가해서 조금 더 빠르게 접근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로가기 추가라고 하는 버튼이 오른쪽 상단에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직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건 아니니까 조금 후에 1.0을 기준으로 여러분이 게시판과 게시물 관리를 한번 숙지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리라 믿습니다.